안녕하세요, 엔조입니다. 네, 지난번에 제가 공개한 영상 기억하시죠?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 게으름뱅이들에게 보내는 경고 메시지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공개를 했었습니다. 거기에 반응이 아주 뜨거웠어요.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고 또 영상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런 영상의 반응을 보면서요, 제가 감동을 받은 게 하나 있는데요. 역시 엔조의 그 터닝포인트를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의 이 뭐랄까요, 수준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제가 굉장히 감동을 받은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제가 보통 드리는 말씀들이 약간 그 뭐랄까요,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되도록이면 이렇게 둘러서 하는 편이거든요. 네, 그게 너무 직설적이어서도 안 되고 또 그 너무 밍밍하게, 네, 술에 물 탄 듯 물에 술 탄 듯한 느낌이면 또 안 되고, 또 그리고 유튜브의 특성상 약간의 그 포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조금 있긴 합니다. 대신에 그 본질과 하고자 하는 말에는 되도록이면 가감하지 않은 있는 그대로의 목소리를 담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지난번에 그 보냈던 그 게으름뱅이들에게 보내는 메시지, 사실은 제가 여기에 뭐 40대니 50대니 하는 나이를 이렇게 들어서 게다가 또 일부라고 하는 아주 친절한 표현까지 쓰면서 애둘러서 많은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전에 감동을 받았다라고 하는 부분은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본질을 캐치하시고 아주 겸허하게 받아들인 분들, 그게 놀랍게도 20대에서 30대 아니면은 이제 곧 20대로 들어가는 10대 분들 한테서도 그런 어떤 아주 긍정의 메시지, 댓글 이런 것들이 많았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요, 놀랍게도 댓글에 달아주셨던 부분들이 나는 아직 20대지만 앞으로 뭐 30대가 돼도 40대가 돼도 50대가 돼도 오늘 이 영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분들을 굉장히 가슴속에 담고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는데 교과서처럼 또 미리 대비하고 나는 그런 어떤 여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어른이 되지 않을 것을 약속하고 또 반성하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됐다 라고 하는 분들, 그리고 이미 40, 50대에서 사업을 하시거나 또 한편으로는 조금 그 뭐랄까요, 요즘 많이 어렵죠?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그 긴장을 늦춘 부분이 있다, 앞으로는 좀 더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해야겠다 라고 하는 부분들한테서의 좋은 글들도 되게 많았습니다. 물론 반대 부분도 있었어요. 네, 근데 반대 부분이라는 거는 주로 내용을 읽어보면요, 제가 전해드리고자 하는 메시지의 본질, 그리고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 그것이 예방이 되었건 질책이 되었건 앞으로 다가올 부분에 대한 어떤 그 대비가 되었건 자기한테 취할 건 취하고 그렇게 긍정적으로 좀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드리는 본질과는 다른 또 전혀 다른 부분에서 또 불만을 또 많이 이야기하시고, 그래서 사실 그걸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한 영상은 아닌데 거기에 좀 꽂히신 분들이 간혹 계셨어요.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상당히 지난 그 영상을 통해서 감동을 많이 받았고요. 엔조의 터닝포인트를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의 수준이 상당히 높구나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정말 큰 감동을 받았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요, 그 불편하신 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게 그 유튜브라고 하는 이 플랫폼에서 오고 가는 많은 정보들이 있죠. 네, 그게 이제 뭐 개인의 의견이건 아니면 공식적인 의견이건 여러 가지 색깔과 표현의 방법과 여러 가지 것들이 다양한 것들이 많이 오고 갑니다. 네, 근데 그 제 영상 중에 주로 이제 불편해하시는 분들 보면 제가 지금 이렇게 손짓하는 것들 있죠. 네, 이런 거라든가 뭐 이런 거라든가 뭐 이런 거. 요즘 제가 이렇게 많이 합니다. 네, 이런 것도 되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유튜브의 특성상, 그죠? 이렇게 카메라를 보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요, 이 손짓과 이제 제스처라고 합니다. 이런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그런 분들 저 채널 이외에 다른 채널에서 어느 정도의 수위까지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마 다른 채널 보시면 이 말을 하는 표현이라든가 발언 수위라든가 뭐 이런 제스처 액션이 지금 제가 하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비난과 원색적인 내용과 어떤 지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좀 이따가 놀자. 알았어, 로마. 좀 이따가 놀자. 네, 그래서 뭐 어쨌건 정말 지난 그 영상을 통해서 많은 성원의 메시지, 그리고 긍정적인 댓글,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오늘은 또 새롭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신경제 위기를 대비하는 서민의 자세라는 내용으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엔조의 시각을 통해서 바라본 대한민국의 위기, 그리고 거기서 우리 같은 서민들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까 라고 하는 부분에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굉장히 국내 경기가 불안하고 뒤숭숭해요. 네, 뭐 저 같은 경우는 해외를 자주 다니고 일본이라든가 해외 뭐 이런 데에 그 사업을 하는 기업가 지인분들, 그 다음에 사업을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그 지인들을 통해서 듣고 있는 대한민국 현재 상황이 글쎄요, 조금 불안합니다. 네, 아마 제가 이전에 제 영상을 통해서 뭐 제가 주로 창업이라든가 취업이라든가 사업, 해외, 그죠? 진출, 해외 취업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 벤처 스타트업이라든가, 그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뭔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아요. 제가 이게 무슨 뭐 경제학자도 아니고요, 뭐 이 정부의 경제 관료도 아닙니다. 네, 분명히 아니에요. 제가 뭐 목소리를 여기서 낸다 그래가지고 그분들한테 도달할 리 만무하고요. 네, 제가 뭔가를 아이디어를 내고 뭔가를 해보자라고 이야기해도 이런 방구 아무것도 먹히지 않을 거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저는요, 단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잘 아시다시피 제가 영상을 통해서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요, 저는 일본에서 사업을 하다가 어린 나이에, 젊은 나이죠, 사업을 하다가 많은 일들을 경험했어요. 네, 그게 창업이 되었건 뭐 직장 생활이 되었건, 네, 돈도 벌었을 때도 있었고 돈을 잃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네, 그렇게 하다가 보기 좋게 망하고 다시 지금처럼 또 재기를 하고 여러 우여곡절 끝에 걸어온 삶들이 있습니다. 이런 삶 속에서 제가 실패 사례를 하나씩 두 개씩 만들어 오다 보니까 위기관리 능력, 위기 대처 능력 이런 것들이 조금 노하우가 쌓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결국 그런 부분들이 지금 우리가 국가적으로 경제가 위기에 뭐 아직 오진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전에 우리가 IMF를 겪었던 시절에 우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포함하고 제 개인적인 경험, 그리고 지금에 벌어지고 있는 내용들, 그리고 해외에 있는 제 지인들이 저한테 이야기해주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종합해서 바라볼 때 조금 위험하다. 네, 그래서 최소한 우리 엔조의 터닝포인트를 같이 구독해 주시고 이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만큼은 제 경험을 빗대어서 조금 노하우를 좀, 노하우랄까요? 좀 주의사항 같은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그거를 좀 공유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 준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시대를 살고 있고 또 경험을 하고 있는 제가 제 스스로 점검해보는 내용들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 스스로 점검해보는 내용입니다만은 결국 이거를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활에 대입해서, 상황에 대입해서 한번 넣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요. 우리 직장인분들 있죠? 네, 직장인분들 지금 혹시 퇴사 준비하시고 이직 준비하시고 그러는 분들 계시면요, 멈추세요. 네, 멈추시고 정확하게 내가 갈 곳이 정해져 있는 분, 네, 정해져 있거나 명확하게 내가 자신 있는 곳, 확실하고 안전한 곳 아니면 절대 움직이지 마세요. 지금 최소한 지금 저는 이 상황을 1년에서 2년 정도는 더 보셔야 됩니다. 지금 있는 곳이 좀 힘들고 안 입고 더럽고 치사하더라도 한 1년에서 2년 정도는 조금 기다려 보세요. 지금 별로 상황 안 좋아요. 네. 그리고 현재 있는 곳에서 복지부동 하시면서요, 현재 상황 관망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최대한 할 수 있는 자기 능력을 발휘하시고 실적을 계속 쌓아나가세요. 그러면서 준비를 하세요. 지금 움직이면 안 됩니다, 직장인분들. 두 번째요. 지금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 있죠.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 이분들 지금 창업하지 마세요. 네. 창업 금지. 뭐 금지라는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굉장히 심사숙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은요, 창업을 하려고 뭐 준비를 한 해 만에 해야 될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최대한 뿌려놨던 걸 다시 걷어들이시고요. 돈 같은 것도 어디다 밖에 내놓으셨자면 다시 안으로 들이세요. 지금은 무조건 현금을 보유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네, 그래서 창업이라든가 어떤 투자라든가 이런 거는 지금 조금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단 하나, 제가 추천하는 사업은 하나 있습니다. 해외 나가는 거. 해외 나가고 해외에서 벌어들이는 거 있잖아요. 달러를 벌어들이거나 엔화를 벌어들이거나 하는 거. 해외를 상대하는 사업과 해외에서 하는 사업과 해외와 거래하는 사업은 무조건 하세요. 네, 그건 괜찮습니다. 우리나라 안에서 뭔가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위험합니다. 네, 굳이 해야겠다면 해외를 타겟으로 하는, 해외와 연관 있는, 네, 조금 안정적인 화폐, 달러가 됐든 엔화가 됐든 이쪽과 연관되는 일, 사업을 하실 수 있다면 그쪽은 추천합니다. 단 국내는 하지 마세요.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네, 제가 지난번 영상 올려드렸던 거 다시 한번 가서 보시고요. 정신무장 다시 하시길 바랍니다.
대박 없고요. 대박나는 아이템 없고요. 누가 나 아무것도 안 하고서 도와줄 사람 아무것도 없어. 아무도 없습니다. 안정적인 거 없습니다. 네, 아무것도 안정적일 수가 없어요. 안전빵 없어요. 전문지식 공부하시고요. 전문 영역 만드시고요. 내가 아니면 못하는 일들 만드세요. 그게 나이가 적든 많든 똑같습니다. 누가 불러주지 않아요. 대박 아이템 없습니다. 누가 그런 거 갖다 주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못 믿어오시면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저번 주에 제가 올렸던 영상이 있습니다. 게으름뱅이들에게 보내는 메시지, 그거 꼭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요. 소비 수준 점검하세요. 네, 고정지출을 내가 얼마나 하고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네, 쓸데없이 나가는 돈이 있지 않은지, 내 분에 넘치는 소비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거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전화요금 통지서 같은 거 받으시죠? 고지서라든가. 그 안에 어떤 내용이 어느 정도의 금액이 지출되는지 꼼꼼하게 챙겨보시나요? 이 시간 이후로 꼭 한번 챙겨보시고요. 요금제라든가 기타 등등 뭐 바꿀 것은 바꾸시고 소비를 최대한 줄이세요. 그리고 쓰지도 않는 멤버십 그거 뭐 어디 어디 저 통신사하고 꼭 그 요금제 얘기할 때 늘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뭐 멤버십이 등급이 다운이 되네 뭐네 하는 거, 거기에 쫄지 마시고 실제로 나가는 돈이 줄어드는 방향으로 다 바꿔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금 꼭 보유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빚 있는 분들, 네, 빚 있는 분들, 조금이라도 빚이 있는 분들은요, 그 빚을 갚기 위해서 모든 역량과 리소스를 다 쏟아부으세요. 그 빚부터 다 없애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현금을 갖고 있으세요. 그렇지만 빚이 있는 분들은 그 빚부터 없애는 노력부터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요. 자기의 능력, 자기의 한도를 초과하는 능력, 네, 초과하는 부분에 대한 소비, 지출, 그 다음에 투자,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자기의 한도를 넘어가는 그 모든 것들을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소비, 지출, 투자, 기회, 창업, 취업, 동산, 부동산 뭐 다양하죠. 자기의 한도를 넘어가는, 여기서 말하는 자기 한도는 뭐냐면요, 내 개인, 내 한 사람의 개인으로서, 개인의 힘으로서 처리할 수 있는 것들만 하시라는 겁니다. 내 가족이 돈이 많고 아버지가 돈이 많고 뭐 내 마누라가 돈이 많고 누가 많고 이거 다 필요 없어요. 내가 내 혼자서 처리하는 내 통장에 있는 돈과 내 신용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까지만 하시고, 그걸 넘어서는, 한도를 넘어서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어느 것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일본에서 사업을 하다가요, 30대 때 돈을 조금 벌었던 적도 있고, 또 맨 마지막에 기가 막히게 싹 다 날려버려서 파산을 한 적이 있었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가요, 제가 그 시절을 견뎌내면서 실패 사례를 하나하나씩 적었는데 거기에 결론적으로 나왔던 부분, 그 중에 제가 5가지를 뽑아서 사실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주 뼛속 깊이 반성했던 부분들이고요. 근데 지금 이게요, 지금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이요, 그 당시에 제가 나락으로 떨어져서 허우적거리던 그 시대와 별로 다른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시대와 다르지 않다라는 거는요, 엔조 제 자신이 개인적으로 죽고 싶었던 너무너무 당황스럽고 힘들었던 그날의 그때가 지금 우리나라에게 곧 올 닥칠 수 있는 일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 해외에서 우리나라를 바라보는 평가와 주변국들의 어떤 흐름이요, 뭔가 좀 달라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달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되도록이면 현금을 보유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앞서간다면 뭐 달러를 사라, 뭐 엔화를 사라, 뭐 이런 말들도 많이 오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벌써 환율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곰곰이 한번 고민은 해보세요. 왜 사람들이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네, 그 고민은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물론 뭐 달러를 사야 되거나 엔화를 사야 되거나 그건 개인의 자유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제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뭐 어쨌거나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 부분은요, 국가 경제가 부도 사태가 나건 아니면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몰아가건 그것과는 상관없이 이 엔조의 터닝포인트라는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또는 이 세상을 살면서 몸에 익히고 또 염두에 두면서 생활을 실천하면 굉장히 좋은 것들입니다. 이 5가지는. 그러니까 뭐 꼭 이걸 언제는 하고 언제는 안 하고가 아니고요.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5가지를 곰곰이 곱씹어 보시면서 앞으로 자기 인생의 경제관념 그리고 생활 방식, 그 다음에 나의 기준 심플하게 갖고 가는, 뭐 규모도 내 생활도 생각도 심플하게 갖고 가는 데에 하나의 도움이 될 수 있으면 굉장히 저는 오늘 영상의 목적을 달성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라는 아주 좋은 속담이 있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해서 나쁠 것 없는 요즘인 것 같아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요, 이 영상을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명하고 사람 만드는 건 제가 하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을 겁니다. 엔조였습니다.